수학은 믿어주는 만큼 잘하게 되고 아껴주는 만큼 여물며 인정받는 만큼 성장하는 법이다. 용안에서 성장하자. 2024년 학교 내신 대비 프린터물 수준별 응용 문제입니다. 자, 상당히 좋은 문제고 절대값을 포함한 이런 미분적분 문제는 앞으로 계속 수능 기준에서 나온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이런 문제를 풀면서 아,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푸는지 한번 잘 보겠습니다. Fx를 웬만하면 그려볼 거예요. 이거 판단해야 돼. 내가 이거 그릴 수 있나? 아, 그리지 못하나? 그리지 못한다면 뭘 이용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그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말이냐? X가 2 이상일 때를 편의상 gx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죠? 절대값 안의 값이 양수니까 어떻게 된다? 사투리로 고마 넣어줘. 이거 몇 차 함수예요? 2차 함수밖에 안 되잖아. 물론 a 값이 양수냐 음수냐 뭐 2냐 마이너스 2냐 뭐 그건 모르지만 하여튼 그럴 수 있는 거죠. A 값에 따라서 중근 형태를 갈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보세요. 그럼 x가 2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그러죠? 편에서 hx를 알 거예요. 절대값 안의 값은 양수니까 양수가 음수니까 미안 음수니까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잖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이 경계선은요. X equal 2를 한번 보세요. X equal 2에서는 둘 다 어디예요? 어디서 만나요?
0.
그렇지. 이게 되게 중요해요. 물론 a 값을 따짐에 있어서 a 값이 양수냐 0이냐 음수 뭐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큰 개형을 오케이 측도 줄여버릴 거예요. 그냥 x equal 2를 표현할 거예요. 자, 갑니다. 자, x equal 2에서 요 gx는 어때요? 아래로 볼록한 이런 2차 함수가 나오잖아. 그죠? 물론 a 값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A 값이 어떻게 할 거야? 그런데 사실은 x equal x 아래 a를 집어넣으면 둘 다 역시 어딜 지난다? 둘 다 0을 지나지. 어때요? GA는, A란다. G-A는 0이잖아요. H-A도 어때요? 0이잖아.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2 이상이니까 대충 이렇게 그린다면 이런 형태의 모양일 거잖아. 맞죠? 얘도 어때요? 위로 볼록하면서 x equal 2에서 만나면서 x equal a, x equal 마이너스 s 만나면 하여튼 2에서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끝이야. 끝. 그림만 그린다면 이거예요. 봐봐. x equal 뭐에서? 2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잖아. 그 말은 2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 기울기가 같아진다는 얘기지. 다른 말로 우리 고1 때 배웠던 어떤 근? 공통근이죠. <laughs> 공통근이라는 얘기야. 어떤 말인지 알겠나? 응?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형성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해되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부드럽게 이어져야 된다. 이 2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 기울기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럼 좌 미분계수는 자, 요거 밑에 h prime x죠? h prime x는 뭔데? 곱 미분법이죠? 앞에 거 미분이면 마이너스 1 곱 뒤에 거 놔두시고 더하기 앞에 거 나눠. 앞에 거 마이너스 x 플러스 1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1이잖아요. 그럼 여기다 뭘 집어넣어? h prime x를 뭐? 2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되지. 좌 미분계수죠? 미분계수 하면 뭔데? 2를 집어넣으면 바로 암산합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여기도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4가 되나요? 그럼 계산하면 2 마이너스 a가 되잖아. 빠르진 않죠? 그럼 우미분계수는 hx가 아니고 g prime, 이거 gx를 계산해야 되지? 자, 우리 제자들 g prime x 곱 미분법 씁니다. 앞에 거 미분 1 곱 뒤에 거 나나. 요번엔 앞에 거 나나. 뒤에 거 미분하면 1이잖아요. 여기다 뭘 집어넣는다? G prime, 그렇지. 2 플러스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2보다, 여기 2를 집어넣으면 얼마인데? 2 플러스 a고 이건 빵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랑 저거랑 같으면 되잖아. 미분 가능의 정의는 좌우 미분 계수 같으면 되게 돼. 연립하면 뭔데? 2 플러스 a랑 2 마이너스 a 같아지는 2 없어지니까 2a는 0이고 만족하는 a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답에 마이너스 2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잠깐만요. 계산이 틀렸나? 아이고, 여기 2를 집으면 여기 틀렸어요. 잘 찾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쌤. 미스, 미스. 여기 0인데, 그죠? 계산 미스. 잘 찾았다. 예, 잘 찾았어요. 여기 0을 집으면, 2를 집으면 0이죠. 예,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같아야 되는데 연립 잘못했어요. 2 플러스 a랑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같아야 되니까 넘기면 2a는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2. 대입해서 검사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 되겠죠? 예. 하여튼 이 x equal 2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접선을 그었을 때 당연히 연속이어야 되고, 맞나요? 연속이어야 되고, 그리고 좌우 미분계수 같을 때 x equal 2에서 미분 가능이다. 이런 표현들은 여기서 어렵고 쉽고 차이입니다. 수능에 100% 놉니다. 센 수투 105번 문제입니다. 상당히 좋은 문제고 연습이 좀 필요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기역 자체를 이 조건식 기역을 읽어내는 건 어렵지 않아요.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면 분모는 0으로 가잖아. 극한이 0이 아닌 극한 4가 좀 중요합니다. 0이 아닌 극한이 주어진 게 되게 또 중요한 게 문제 나온 경우도 있어. 조금 어려운 문제긴 한데 하여튼 그런 문제도 있다라는 거. 오케이. 0이 아닌 극한이 존재. 그럼 분자는 어디로 가야 돼요? 0으로 가야 되지. 그럼 f-3 마이너스 9는 얼마예요? 0이라는 거. 그 말은 f-3 값이 9라는 걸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gx는 뭐냐면 fx에서 f-3을 뺀 거래. 다시 한번 쓸게요. gx는 뭔지 모르지만 fx에서 fx 그래프를 y축으로 얼만큼? 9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 겹쳐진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위아래만 조금 다른 함수란 얘기예요. 그럼 gx를 우선 집어넣어 보세요. 여기서 어설프게 입힌 친구들은 선생님 로피탈 정도가 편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본질적인 얘기를 놓쳐버립니다. 그거부터 먼저가 아니다. 내가 좀 이따 로피탈 쓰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분모는 합차공식이네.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이고요. fx에서 gx를 곱할 거야. 곱합니다. fx의 몇 승? 2승 마이너스 9배 fx일 거예요. 자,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 10초 드리죠. 생각할 수 있는 시간 10초 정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연습해서 맞춰놨으면 좋겠. 이런저런 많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다 뭘 더하고 뭘 빼볼까요?
마이너스 300.
마이너스 나는 x제곱 fx를 빼고 더하기 x제곱 fx를 더하고 싶은데 어떨까요? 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세요. 자, 여기 앞 두 개 있죠? fx를 묶어내보세요. fx 하나 묶어내서 하나 묶어냈다? 그럼 뒤에는 뭐가 남아요? fx 빼기 x제곱이 남죠. 맞나요? 오케이. 뒤쪽은요. fx도 하나만 묶어내보세요. 하나만 더 fx 묶어낸다? 그럼 뒤쪽은 뭐가 남아? X제곱 마이너스 9가 남네요. 그 녀석은 뭘로 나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은 나누는 거잖아요. 맞나요? 근데 조건식 한번 봐봐. 여기 있네? 그러니까 분모에 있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 중에서 x 플러스 3만 앞 뒤쪽에 주고 x 마이너스 3을 앞쪽에 줘버리는 거야. 이렇게 곱해도 관계없지. 이거는 뒤로 그대로 마찬가지 합차공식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을 이렇게 한 후에 자, limit 자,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고 자, 식 변화 있어 없어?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잖아. 물론 틀렸다고 내 생각이 틀렸다고 지우지 마. 지울 시간도 아까워요. 알았지? 어? 내 생각이 틀린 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틀린 중에서도 아, 내가 이거 잘못 풀었네? 그럼 다르게 풀어볼까? 빠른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연습이란 이런 문제는 연습이 좀 필요한 문제예요. 자, 이제 나머지는 한번 해볼게요. 어? 그래? 자, 이것도 정리할 수 있죠. 여기다가 오케이. F-3 값 계산할 수 있잖아. x-3을 집어넣어서 이건 어디로 간다? 수렴하는 값이잖아요. 어디로 가요? 분모는 마이너스 6분의 분자는 바로 9 써도 괜찮지? 곱하기 이 녀석 극한이 얼마도? 그렇지. 여기 있는 조건식에서 4라고 했잖아. 더하기 요거 f-3 값은 역시 9로 수렴했지? 곱하기 요건 얼마예요? 약분되니까 1이잖아. 이렇게 산수죠. 3으로 약분하면 3으로 3으로 한번 2로 약분하면 더 되면 마이너스 6 플러스 9 답은 3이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선생님, 이거 문제 저거 위에 기역 조건 있잖아요.
네. 네.
저거 근데 fx 자체를 함수로 해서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함수가 엄청 많아서 특정할 수는 없지만 맞아. 그 생각도 좋은 생각이에요. 이 fx를 하나의 몇 차 함수?
2차.
2차 함수로 놓고 풀면 도 괜찮아. 대입해서 풀어도 괜찮아. 대입해서 풀어도 풀려요.
네.
왜 그러냐면 이걸 만족하는 게 fx가 그 우리가 생각했던 그 fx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 거기 바탕에서 나온 게 바로 로피탈 정리라는 거야. 자, 소개는 시켜드릴게요. 이건 아직 익히지 마세요. 이건 어디로 가요? 그러니까 요식 보죠. 요거 빨간색 빼고 요겁니다. 요거 0분의 0꼴이죠.
네.
그럼 다시 한번 더 분모를 미분해. 이 준식은 분모를 미분해 봐봐.
2x.
자, 입니다. 분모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9를 미분하면 2x가 남잖아. 그 다음에 fx 전체 제곱 미분하면 2 내려오고 fx 몇 승? 1승이 되고 속미분, 합성함수 미분법이니까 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9fx 미분하면 마이너스 9f'x가 된다고. 이 상태도 한번 봐봐. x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분모는 0이 아니죠.
예.
분자는 0이 아니니까 이 상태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바로 x 자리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세요. 분모는 마이너스 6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9였잖아.
예.
2, 9, 2, 9, 18 곱하기 f prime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배 f prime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럼 분자는 9배 f prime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 f prime 마이너스 3 어떻게 구해?
위에 식
위에 식에서 구할 수 있는 거야. 이것도 0분의 0꼴이죠. 이것도 분모 한번 미분해 보세요. 자, 미분합니다. 분모 미분하면 뭐지?
1
1이 되거든. 분자 미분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2x가 되고 이제는 0분의 0꼴이 아니죠.
f prime 마이너스 2x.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3을 집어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f 마이너스 3 플러스 6 이 녀석이 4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3 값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2거든. 약분하면 3, 3을 3으로 약분하면 답이 3이 똑같이 나오죠. 근데 썩 좋은 풀이가 아닙니다. 이 로피탈을 써버리면 여기 문제 녹아있는 이 빨간색을 더하기 빼기 이게 더 본질이거든. 수능에 로피탈만 써서 수능 기준입니다. 수능 기준에서는 로피탈만 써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안 나와요. 대학 교수님들이 생각은 똑똑해요. 우리가 어설프게 익힌 고등학교 수학 가지고 대학 교수님하고 대적이 안 돼요. 다 아십니다. 알겠지? 어? 이거부터 쓰시면 안 됩니다.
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